카페 구석 테이블. 세 사람의 숨소리만이 적막을 깬다. 테오의 목소리가 떨린다. 강세리. 그녀에 대해 알아야 할 게 있어. 재인과 도윤의 시선이 일제히 테오에게 꽂힌다. 뭔가 심상치 않다. 공기가 무겁다. 세리가 또 뭘? 재인의 목소리에 불안감이 스민다. 테오는 깊게 숨을 들이킨다. 그리고 폭탄 같은 진실을 터뜨린다. 지호. 지호는 황기찬의 아들이 아니야. 순간 시간이 멈춘다. 재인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뭐? 뭐라고? 도윤은 테이블을 움켜쥔 채 되묻는다. 지금 뭔 소리 하는 겁니까? 테오의 눈에 차가운 결의가 서린다. 세리가 모든 걸 숨기고 있었어. 지호의 진짜 친아버지는 나야. 재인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한다. 강세리가 이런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니. 재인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린다. 도윤도 혼란스럽다. 확실한 겁니까? 정말 확실한 거냐고요? 테오는 주먹을 꽉 쥔다. 분노와 복수가 뒤섞인 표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본다. 조금만 기다려줘. 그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갑다. 내가 더 큰 진실을 가져올게. 카페 안의 소음이 사라진다. 오직 세 사람의 거친 숨소리만이 들린다. 재인과 도윤은 서로를 바라본다. 눈빛 속에 공포와 의심이 교차한다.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일 수도 있다는 현실 앞에서 두 사람은 말을 잃는다. 테오가 자리에서 일어선다. 그의 등 뒤로 드리운 그림자가 유독 길어 보인다. 도윤이 재인을 바라보며 말한다. 이걸 믿어도 될까요? 폭풍전야의 고요함. 곧 모든 것이 뒤바뀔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테오는 떨리는 손으로 친자 확인서를 꺼낸다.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조차 귀를 찢는다. 친자관계 확인됨, 차갑고 냉정한 글자들이 그를 응시한다. 테오의 입술이 파르르 떨린다. 지호는 내 아들이다. 그의 목소리가 공허한 방 안에서 메아리친다. 오랜 침묵 후 테오가 고개를 든다. 눈동자에 불길이 타오른다. 이제 끝을 봐야지. 그는 친자 확인서를 꽉 움켜쥔다. 종이가 구겨질 정도로 세게. 거울 앞에 선 테오. 자신의 모습을 바라본다. 창백한 얼굴, 굳게 다문 입술. 복수의 화신이 된 남자의 모습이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그가 코트를 걸친다. 동작 하나하나가 결연하다. 세리야. 내 거짓말은 오늘 끝난다. 문손잡이를 잡는 테오의 손이 차갑게 식어있다. 자동차 시동을 걸고 밤거리를 달리는 테오의 차. 헤드라이트가 어둠을 가른다. 핸들을 꽉 잡은 그의 손등에 핏줄이 붉어진다. 황기찬. 너도 알 권리가 있어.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뀐다. 테오의 차가 멈춘다. 그는 조수석에 놓인 봉투를 본다. 운명을 바꿀 한 장의 종이가 그 안에 들어있다. 초록불이 켜진다. 테오가 엑셀을 밟는다. 황기찬의 집을 향해. 마침내 도착한 황기찬의 집 앞. 테오가 차에서 내린다. 차가운 밤 공기가 그의 뺨을 스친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더욱 차갑다. 집 안에서 새어나오는 따뜻한 불빛. 그 속에는 아직 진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 테오가 대문을 향해 걸어간다. 발걸음마다 결의가 서린다. 손에 쥔 친자 확인서가 바람에 살짝 흔들린다. 이제 모든 게 드러날 거야. 테오가 초인종을 누른다. 초인종 소리가 울려 퍼진다. 운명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 누구세요? 황기찬의 목소리. 평온하고 권태롭다. 아직 그는 모른다. 곧 자신의 세계가 무너질 것이라는 걸. 테오가 문 앞에 서 있다. 얼굴에는 냉기가 서려 있다. 저, 테오입니다. 기찬이 문을 연다. 순간 그의 표정이 굳어진다. 테오 씨, 당신이 시간에 무슨 일이? 테오는 대답 대신 집안을 바라본다. 거실에 앉아있는 세리가 보인다. 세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감지한 것이다. 들어가도 될까요? 테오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없다. 로봇처럼 차갑다. 기찬이 어색하게 웃으며 문을 열어준다. 어, 그럼요. 들어오세요. 거실로 들어선 테오. 공기가 얼어붙는다. 세리가 자리에서 일어난다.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린다. 테오 씨. 갑자기 왜? 테오는 세리의 말을 자른다. 앉아 계세요. 둘 다. 명령조의 목소리. 평소에 온화한 테오는 없다. 기찬과 세리가 소파에 앉는다. 테오는 그들 앞에 선다. 침묵이 흐른다. 시계 소리만이 쿵쾅쿵쾅 울려 퍼진다.
테오가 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낸다. 세리의 숨이 멎는다. 이게 뭔가요? 기찬의 목소리가 떨린다. 본능적으로 불길함을 감지한 것이다. 테오가 봉투를 연다. 천천히 신중하게. 하얀 종이가 모습을 드러낸다. 친자 확인서. 지호는 제 아들입니다. 테오의 선언이 거실에 울려 퍼진다. 기찬의 얼굴에서 모든 색이 사라진다. 뭐? 뭐라고요? 테오가 친자 확인서를 기찬 앞에 내민다. 이 증거가 그걸 말해줍니다. 종이 위에 글자들이 선명하다. 테오와 지호 친자 관계 확인됨. 기찬이 종이를 받는다. 손이 바들바들 떤다. 세리의 얼굴이 일그러진다. 가면이 벗겨지기 시작한다. 무슨 소리야? 지호는 내 아들이야. 기찬의 목소리가 갈라진다. 내가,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 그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세상이 무너지는 순간이다. 세리가 벌떡 일어선다. 거짓말이야. 이건 조작된 거야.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다. 기찬이 세리를 바라본다. 그의 눈에 배신감이 가득하다. 너, 날 속였어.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 이 모든 게 거짓이었나? 당신한테 진실이 있긴 해. 분노가 집안 가득 울려 퍼진다. 벽이 떨릴 정도로. 세리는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 한다. 하지만 가면은 이미 금이 갔다. 아니야 여보, 저 사람의 말을 믿어. 그녀가 기찬의 팔을 잡는다. 분명 강재인이 시킨 짓이야. 하지만 기찬은 세리의 손을 뿌리친다. 재인이? 재인이가 뭘 했다고? 테오는 조용히 지켜본다. 진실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세리의 눈에 절망이 번진다. 자신이 쌓아올린 거짓의 성이 무너지고 있다. 제발, 제발 믿지 마. 하지만 이미 늦었다. 기찬이 친자 확인서를 바닥에 던진다. 종이가 바닥에 떨어지며 바스락거린다. 진실의 소리가 온 집안에 메아리친다. 숨막히는 정적 속에서 모든 것이 바뀌어버린 순간이었다. 그때였다. 형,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기만이 방에서 나온다. 잠옷 차림에 머리가 헝클어진 모습이다. 그는 거실의 살벌한 분위기를 감지하지 못한 채 해맑게 웃는다. 어? 누구세요? 순간 거실의 모든 시선이 기만에게 쏠린다.
기찬이 급하게 일어선다. 형, 방으로 들어가. 하지만 기만의 시선이 바닥에 떨어진 친자 확인서에 머문다. 그가 고개를 갸웃거린다. 어? 저거. 기만이 종이를 집어든다. 그리고 눈을 크게 뜬다. 어? 저거 똑같은 거 나도 있는데? 정적과 함께 모든 사람이 얼어붙는다. 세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어? 뭐라고? 기만은 천진난만하게 웃으며 말한다. 나도 이거랑 똑같은 종이 있어. 잠깐만요. 그가 자신의 방으로 뛰어간다. 세리가 벌떡 일어선다. 안 돼, 그러지 마. 하지만 이미 늦었다. 기만이 방에서 또 다른 종이를 들고 나온다. 여기 있어요. 그가 내민 종이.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곳에 집중된다. 친자검사 결과지. 하지만 내용이 다르다. 황지호 황기찬 유전자는 불일치. 지호는 기찬의 아들이 아니다. 기찬이 종이를 받아든다. 손이 부들부들 떤다. 이게 다 뭐야? 테오도 놀란다. 예상치 못한 전개다. 기만이 순진하게 설명한다. 누군가 꽁꽁 숨겨놓은 거 발견했어. 사실 기만이 기억을 잃기 전에 숨겨놓았던 것이다. 세리의 얼굴이 일그러진다. 입 닥쳐, 제발. 하지만 기만은 계속한다. 근데 왜 결과가 달라요? 지호가 형 아들이 맞는 거예요? 아닌 거예요? 방 안의 공기가 순간 얼어붙는다. 기찬이 두 장의 서류를 번갈아 본다. 하나는 테오리와 지호의 친자관계 확인됨. 다른 하나는 황기찬과 황지호 친자관계 불일치. 강세리. 기찬의 목소리가 지옥에서 올라온 것처럼 차갑다. 세리는 두 손으로 머리를 움켜쥔다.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그녀가 기만에게 달려든다. 그 종이 내놓아. 기만의 손에서 종이를 빼앗으려다 그를 거칠게 민다. 쿵. 소리가 나며 기만이 바닥에 나뒹군다. 악! 그의 머리가 테이블 모서리에 부딪힌다. 피가 흐른다. 기찬이 달려간다. 형, 괜찮아. 하지만 기만은 바닥에 쓰러진 채 몸을 떤다. 쓰라린 고통이 머릿속을 휩쓴다.
그 순간 잊혀진 기억의 조각들이 쏟아져 들어온다. 세리의 목소리가 메아리친다. 계단 위에서 내려다보는 세리의 차가운 눈빛. 내가 입을 열면 모든 게 끝나. 그리고 그 손길이 자신을 밀치던 순간 기만이 바닥에서 몸을 일으킨다. 거칠게 숨을 몰아쉰다. 피가 흐르는 이마를 만지며 그가 중얼거린다. 그래. 이제 알겠다. 모든 사람이 기만을 바라본다. 그의 눈빛이 달라져 있다. 더 이상 순진하지 않다. 강세리, 너가 한 짓 전부 기억났다. 세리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뭘 기억한다는 거야? 설마. 기만이 일어선다. 다리가 휘청거리지만 의지로 버틴다. 기찬은 얼어붙은 듯 서 있고 세리는 필사적으로 막아선다. 황기만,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 하지만 기만은 더 이상 멈추지 않는다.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외친다. 저 여자가 그날 나를 계단에서 밀친 범이야. 충격적인 정적과 함께 모든 사람이 숨을 멈춘다. 강세리가 날 죽이려고 했어. 기만의 고발이 거실 전체를 뒤흔든다. 세리가 뒤로 물러선다. 아니야. 그건 사고였어. 사고라고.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다. 기찬이 세리를 바라본다. 그의 눈에 공포와 분노가 뒤섞여 있다. 사고. 내 형을 죽이려 한 게 사고라고. 테오는 조용히 지켜본다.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다. 기만이 계속 외친다. 지호 출생 비밀도 기억났어. 다 기억났다고. 그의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 강세리 표정이 얼마나 표독했는지, 얼마나 차갑게 협박했는지. 세리가 무너져 내린다. 안 돼. 그녀의 모든 거짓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진실이 마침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이었다. 거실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테이블 위에는 두 장의 친자 확인서가 나란히 놓여 있다. 하나는 진실을, 다른 하나는 거짓을 말하고 있다. 테오, 기찬, 그리고 기억을 되찾은 기만까지. 모든 사람의 시선이 세리에게 꽂혀 있다. 세리는 벽에 등을 기댄 채 헐떡인다. 아니야. 이건 다 오해야. 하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말을 믿지 않는다. 황기찬이 손을 떨며 두 장의 친자 확인서를 번갈아 본다. 강세리. 이게 정말이야? 그의 목소리가 갈라진다.
기찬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배신감과 절망이 뒤섞인 눈물이다. 내 아들. 그가 중얼거린다. 내 형. 그리고 내 인생까지 망가뜨렸어. 세리가 절규한다. 아니야. 나는 그런 적 없어. 세리는 무릎을 꿇고 말한다. 여보, 내가 잘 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기찬은 끔찍한 진실에 두 눈을 질끔 감는다. 이를 본 세리가 기찬의 다리를 붙잡고 매달리며 애원한다. 여보, 나는 여보뿐이야, 응? 낳은 정보다 키운 정이 무섭다고 우리 지호 사랑으로 키웠잖아. 그럼 우리 아이지, 여보. 기찬이 세리의 손을 거칠게 쳐낸다. 꺼져. 세리의 손에 힘이 풀린다. 그건, 그건 사고였다고. 태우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선다. 사고? 친자 확인까지 조작한 게 사고라고? 그가 세리를 노려본다. 지호를 빼앗기 싫어서 모든 걸 조작했군요. 노숙자가 거실로 들어온다. 그녀의 얼굴에도 충격이 가득하다. 노숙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강세리 너. 정말 이런 짓을. 세리가 벽을 타고 주저앉는다. 너희들은 몰라. 내가 얼마나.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진다. 기찬이 친자 확인서를 바닥에 던진다. 끝났어. 모든 게 끝났어. 그가 세리를 바라본다. 한때 그래도 사랑했던 여자를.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세리가 고개를 든다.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지호를, 지호를 지키고 싶었어. 하지만 태우가 차갑게 말한다. 지호는 황기찬, 당신 아들이 아니에요. 제 아들이에요. 순간 세리의 얼굴이 일그러진다. 안 돼. 지호는 내가 키웠어. 내 마지막 동아줄이야. 그녀가 히스테리를 부린다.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 내가 엄마야. 기만이 그런 세리를 바라본다. 사랑이었다면 거짓말하지 말았어야지. 그의 말이 세리의 가슴을 찌른다. 세리가 흐느낀다. 모든 것이 무너졌다. 그녀가 쌓아올린 거짓의 성이. 기찬이 일어선다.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그의 목소리에 결연함이 담겨있다. 기만이한테 한 일. 그리고 모든 거짓말들. 세리가 벌떡 일어선다. 안 돼. 제발. 하지만 아무도 그녀의 말을 듣지 않는다.
테오가 휴대폰을 꺼낸다. 저도 법적 조치를 취하겠어요. 세리가 마지막 발악을 한다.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하지만 이미 늦었다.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온다. 누군가 이미 경찰을 불렀다. 정의의 손길이 다가오고 있다. 세리의 모든 거짓이 마침내 심판받을 시간이었다. 진실이 승리한 순간이었다. 진실은 햇빛처럼 모든 것을 비추고 있었다. 홀로 남은 기찬이 창밖을 바라본다. 지호. 우리 지호는 어떻게 하지? 며칠 뒤 법정 안은 무겁고 차가운 공기로 가득 차 있었다. 강세리는 피고인석에 앉아 있었지만 더 이상 예전처럼 당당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다. 화려한 옷차림도 차갑게 번뜩이던 눈빛도 모두 사라지고 초라한 옷차림에 몰락한 죄인의 얼굴만이 남아 있었다. 검사는 그녀의 죄목을 하나하나 읊어내려갔다. 친자 확인서를 조작하려 한 시도, 기만을 살해하려다 기억상실에 이르게 한 사건, 지호 출생을 둘러싼 은폐와 거짓말, 그리고 그 외 수많은 비리들. 증인석에 선 기만은 굳은 표정으로 진실을 증언했다. 저는 모든 걸 기억해냈습니다. 강세리는 제 목숨을, 그리고 제 동생의 삶을 철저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그녀의 거짓은 통하지 않습니다. 법정의 방청석에는 재인과 도윤, 테오, 그리고 황기찬이 자리하고 있었다. 기찬은 깊은 주름진 얼굴로 피고인석의 세리를 바라봤다. 그 시선에는 여전히 분노와 배신감이 서려 있었지만 동시에 더는 흔들리지 않는 단호함도 담겨 있었다. 내가 내 아내였다는 게 평생 가장 큰 수치다. 기찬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울림은 법정을 가득 메웠다. 재판부는 충분한 증거와 증언을 토대로 판결을 내렸다. 피고 강세리에게 모든 혐의가 유죄로 인정된다. 이에 따라 중형을 선고한다. 순간 법정 안에서 억눌려 있던 긴장감이 풀리듯 숨소리가 터져나왔다. 세리는 눈물을 쏟으며 주저앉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동정하지 않았다. 모든 악행의 대가가 돌아온 순간이었다. 재판이 끝나자 밖으로 나온 재인과 도윤은 서로를 마주보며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재인은 도윤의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다. 강세리는 끝났어. 긴 악몽이 끝났어. 도윤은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시작일 뿐이에요. 이제 진실 하나 드러났어요. 다음은 황기찬이에요.
그 옆에서 테오는 조용히 지호를 바라보고 있었다. 아이는 아직 세상 일을 다 알지 못하는 순수한 눈빛으로 테오를 올려다보았다. 테오는 무릎을 꿇고 지호의 두 손을 꼭 잡았다. 지호야, 이제부터는 내가 널 지켜줄 거다. 내가 어떤 길을 가든 아빠가 늘 곁에 있을게. 지호는 어리둥절했지만 따뜻한 미소를 보이며 테오의 품에 안겼다. 그리고 황기찬. 그는 여전히 충격 속에 있었지만 세리가 법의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 무너져 있던 자존심을 조금씩 되찾았다. 기만이 다가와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이제 다 끝났어, 기찬아. 내 잘못만은 아니야. 우리 가족 모두 잘못이지. 기찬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떨군다. 처음으로 형 앞에서 모든 방어를 내려놓은 순간이었다. 그날 저녁, 오랜 시간 동안 어둠에 가려져 있던 진실이 드러나고 악이 무너진 자리에는 새로운 희망이 피어났다. 도윤은 그 옆에서 재인의 꼭 끌어안으며 다독였다. 기만과 기찬은 마주 앉아 묵묵히 술잔을 기울이며 다시 가족으로서의 관계를 되찾고자 했다. 그리고 테오는 창가에 앉아 조용히 속삭였다. 강세리 엄살 피우지 마. 캐서린에 대한 진실은 시작도 안 했어. 세상은 결국 정의가 이긴다는 걸 내가 증명해낼 거야. 긴 여정을 끝낸 모두의 얼굴에는 드디어 웃음이 피어올랐다. 세리의 몰락과 함께 억눌려 있던 진실은 환하게 빛났고 정의는 마침내 승리했다. 그리고 그 순간 각자의 가슴 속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희망만이 남아 있었다. 기찬만 빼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드라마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